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C 여덟 시 뉴스 시작합니다. KIA 타이거즈가 한국 시리즈 오 차전을 역전승하며 통합 우승을 확정지었습니다. 불패 신화를 이어갔고 통산 열두 번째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리는 금자탑을 쌓았는데요. 칠 년 만에 한국 시리즈 정상에 오른 KIA는 홈구장인 광주에서 천구백팔십칠 년 이후 삼십칠 년 만에 축포를 터뜨리며 그 의미를 더했습니다. 정희진 기자입니다.
구 회 초 KIA의 마무리 정해영이 마지막 아웃 카운트를 헛스윙으로 잡아냅니다. 호랑이 군단의 열두 번째 우승이 확정되는 순간입니다. 올해도 KIA의 불패 신화는 이어졌습니다. 한국 시리즈 십이 전 십이 승. 천구백팔십삼 년 처음으로 한국 시리즈에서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린 이후 진출만 했다 하면 승자의 자리를 놓친 적이 없습니다. 이로써 한국 시리즈 전적은 사십팔 승 이 무 십사 패, 승률은 무려 팔 할에 달합니다.
일 차전이 묘하게 그렇게 되면서 양쪽 선수들이 다 찜찜함이 생기는 그런 결과가 돼버렸던 거죠.
음, 음.
근데 사실은 정상적으로 갔어도 KIA 전력이 삼성에게 거의 뭐 한 칠 대 이 정도로 앞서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기다린, KIA는 기다리고 있었고 부상 선수도 없고 내일 선수도 돌아오고 이러니까 KIA가 압도적인 승리를 할 것이다라는 것은 예상을 했었죠.
음. 하지만 아쉽게도 홈구장인 광주에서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린 건 지난 천구백팔십칠 년 단 한 차례뿐이었습니다. 프로야구 구단 중 가장 많은 우승 트로피를 보유한 KIA지만 중립구장 규정 탓에 승부를 결정짓는 경기는 대부분 잠실에서 치러졌습니다. 다행히 지난 이천이십 년부터 한국 시리즈 홈 편성 방식이 변경되며 KIA가 열두 번째 우승 트로피를 광주에서 들어올릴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졌습니다. KIA가 오 차전을 승부처로 콕 집은 것도 광주에서 반드시 승리하겠다고 공언한 것도 이 때문이었습니다. 팬들과 함께 열두 번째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린 올해가 더욱 뜻깊은 이유입니다.
제가 이 자리에서 작년에 약속을 드렸어요. 우승한다고. 근데 제가 저희가 이제 그 꿈을 이뤘던 것 같아요. 근데 어, 한 번 더 약속을 하고 싶어요. 이 올해가 시작으로 해서 뭔가 앞으로도 더 좋은 일들이 일어날 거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천십칠 년 한국 시리즈 오 차전에서 만루포를 쏘며 팀의 통합 우승을 견인한 이범호 감독은 부임 첫 해인 올해 열두 번째 우승이라는 금자탑까지 쌓았습니다.
감독으로서 광주에서 어, 이 우승 트로피를 들어 올리니까 훨씬 더 감개무량한 것 같고 어, 앞으로도 이 어, 너무나도 좋은 감정들을 잘 추스려서 내년에도 이 감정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칠 년 만에 통합 우승을 이뤄낸 기아가 호랑이 군단 왕조 구축을 위한 시동에 들어갔습니다. KBC 정의진입니다.
승부처마다 타자와 투수들이 제 역할을 해주는 완벽한 투타의 조화가 기아 타이거즈 우승의 원동력이었습니다. 강력한 선발과 탄탄한 불펜, 위기 때마다 터진 불방망이가 시즌은 물론 한국 시리즈까지 상대팀을 압도했습니다. 이상환 기자입니다.
한국 시리즈 오 차전 기아 선발 양현종이 홈런 세 방을 맞고 오 실점했지만 김도영, 곽도규 등 불펜과 마무리 정해영은 이후 단 한 점도 내주지 않았습니다. 투수진이 삼성 타선을 틀어막는 사이 기아 타자들은 불방망이를 휘둘렀습니다. 최형우의 홈런 포함 이 타점, 김태군의 역전타, 박찬호의 쐐기타로 한국 시리즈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이 같은 완벽한 투타의 조화는 시즌과 한국 시리즈 내내 빛을 발하며 기아의 승리 공식이 됐습니다.
뭐 투수들뿐만 아니라 타자들도 항상 매 게임 이기려고 하는 그런 뭐 너무 멋있는 플레이 보여줘가지고 뭐 그래 베테랑으로서 저희 팀 선수들에게 감사하다고 꼭 전하고 싶습니다.
기아의 투타 조화는 내년에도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최형우, 양현종, 나성범, 김선빈 등 천구백팔십 년대생 베테랑들이 건재하고 전상현과 박찬호 등 천구백구십 년대생, 김도영, 정해영 등 이천 년대생들 신예들까지 신구 조화가 완벽하기 때문입니다. 이의리 등 부상으로 이탈했던 선수들까지 돌아온다면 내년에도 투타의 조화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도 명문으로 갈 수 있는 큰 힘이 되는 선수들의 모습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내년에도 이 자리에 꼭 서겠습니다.
탄탄한 투타의 조화로 열두 번째 한국 시리즈 우승을 일궈낸 기아 타이거즈가 향후 어떤 모습을 선사하게 될지 앞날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KBC 이상환입니다.
한국 시리즈에서 가장 빛났던 선수는 뜨거운 타격감을 뽐낸 김선빈으로 한국 시리즈 엠브이피도 그의 차지였습니다. 또 슈퍼스타 김도영과 안방마님 김태군, 에이스 네일 등의 활약도 모두 빛났는데요. 선수 모두가 엠브이피라 해도 지나치지 않았습니다. 임경섭 기자의 보도입니다.
KIA 타이거즈 한국 시리즈 최우수 선수는 연일 맹타를 휘두른 김선빈이었습니다. 다섯 경기에 모두 나서 십 안타를 때려내 오 할 팔 푼 팔 리의 타율을 기록했고 삼 타점과 이 득점을 올렸습니다. 사 차전에서 삼성 에이스 원태인을 상대로 일 회 십구까지 가는 승부 끝에 때려낸 이 루타는 승기를 가져온 명장면으로 꼽힙니다.
어린 선수들도 잘 따라와줬기 때문에 올해 우승을 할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일 큰 도영이가 워낙 잘했기 때문에 어, 도영이가 없었으면 좀 힘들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특히 초반 선발진 줄부상에 부침을 겪은 기아가 통합 우승을 일군 배경에는 선수들의 고른 활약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올 시즌 KIA 타이거즈를 넘어 케이비오 슈퍼스타로 떠오른 김도영의 활약은 눈부셨습니다. 최연소 삼십 홈런 삼십 도루 달성에 역대 최다 득점 신기록을 갈아치우며 유력한 MVP 후보로 거론됩니다.
전통을 계속 이어나갈 수 있게 돼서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음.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우승하는 일이 많, 많이 있게 제가 만들겠습니다.
지난해 기아로 이적 후 부담감에 마음고생을 한 김태군은 한국 시리즈에서 스스로 가치를 증명했습니다. 한 표 차로 한국 시리즈 엠브이피는 놓쳤지만 사 차전 만루 홈런과 오 차전 결승 타점으로 결정적 기여를 했습니다.
정말 힘든 시간이 정말 필름처럼 다 지나간 것 같습니다. 정말 많이 울었습니다. 근데 울기까지 너무 오래 걸렸습니다. 한 칠 년 걸린 것 같아요. 이제 떳떳하게 어디 가서 웃음 호수라고 말하겠습니다.
제임스 네일은 지난 팔월 턱뼈가 골절되는 큰 부상을 당하고도 팀에 복귀해 팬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정규 시즌 평균 자책점 일 위를 기록한 데 이어 한국 시리즈에서도 두 경기에 선발 출전해 흔들림 없는 에이스의 위용을 뽐냈습니다. 크고 작은 부상 공백과 위기에도 팀을 지켜낸 선수단 모두가 열두 번째 한국 시리즈 우승을 일궈낸 엠브이피였습니다. KBC 임경섭입니다.
KIA 타이거즈 통합 우승의 일 등 공신은 바로 이범호 감독입니다. 이 감독은 선수들과 격의 없이 소통하며 형처럼 푸근한 리더십을 보여줬는데요. 선수들이 최상의 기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웃음꽃 피는 분위기를 만들었고 승부처에선 과감한 결단으로 팀을 이끌었습니다. 신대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범호 감독이 선수들과 뜨거운 포옹을 하고 관중석 앞쪽으로 나와 엄지를 흔듭니다. 삐끼삐끼 춤을 선수단과 함께 추겠다는 우승 공약을 지킨 겁니다. 이 감독은 지난 이월 취임 당시 웃음꽃 피는 야구를 하겠다고 약속했고 통합 우승으로 그 약속을 지켰습니다.
그라운드에 나가서 음, 즐겁게 웃으면서 야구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고 싶은 게 제가 추구하는 야구고, 그 안에서 선수들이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기아에서 선수와 코치를 지냈던 이 감독은 선수들의 눈높이에서 소통하면서 기량을 최대로 끌어냈습니다. 선수들에게 먼저 다가가 긍정적인 팀 분위기를 만들었고 의견을 최대한 존중하면서 하나로 뭉치게 했습니다.
뒤에 와가지고 와, 수비 진짜 많이 좋아졌다라는 말 한마디가 저는 진짜 수비에서 힘이 많이 됐다고 생각을 하고 올해 진짜 좋은 기록을 쌓은 데는 감독님의 덕이 되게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선수단 운영도 탁월했습니다. 선수들 성향과 몸 상태에 맞는 훈련 환경과 출전 기회를 제공해 강한 투타 전력을 꾸렸고 적절한 용병술로 상대팀을 압도했습니다. 승부처에서는 과감하고 신속한 교체로 경기 흐름을 가져왔고 상대팀 전력 분석도 철저히 했습니다. 이 감독이 주문한 긍정과 신뢰는 선수단 전체에 퍼졌고 취임 첫 해 통합 우승이라는 대업을 이뤘습니다.
참 초보 감독인데 제 이 얘기에 귀 담아주고 어, 잘 따라와줘서 너무나도 고맙고 어, 저도 앞으로 선수들께 더 잘하고 선수들도 어, 이 많은 팬분들 앞에서 좋은 플레이 펼칠 수 있는 그런 좋은 팀으로 앞으로 거듭나기를 서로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습니다.
기아에서 선수와 사령탑으로 우승한 최초의 야구인으로도 이름을 남긴 이범호 감독은 명장의 반열에 들어서게 됐습니다.
제가 꼭.
KBC 신대희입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승리 소식에 잠 못 이룬 분들 많으셨을 텐데요. 통합 우승에는 열 번째 선수인 팬들의 열정적인 응원도 한몫했습니다. 올 시즌 타이거즈 팬들은 경기마다 구름 관중이 돼 선수들을 응원했는데요. 조경원 기자가 팬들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한국 시리즈 우승이 확정된 순간 거리 응원전에 나선 시민들이 두 팔을 번쩍 들고 환호합니다. 장내는 그야말로 감격과 환희가 섞인 열광의 도가니로 변합니다.
이 현장을 함께 할 수 있어서 진짜 너무 행복하고 말하는 순간에도 정말 눈물이 쏟아져 나올 것 같아요.
기아 팬들은 매경기 화끈한 관중 동원력을 자랑했습니다. 올 시즌 광주기아 챔피언스필드를 찾은 관중은 백이십오만 명으로 역대 가장 많습니다. 특히 홈에서 치른 서른 경기와 원정 서른여섯 경기에서 전석 매진 신기록을 세우는 등 팬들은 전국 곳곳에서 열띤 응원을 이어갔습니다.
올해 야구장을 여러 번 방문하면서 어, 더 약간 이렇게 울컥하는 감정이 있었던 것 같아요.
지역민들에게 타이거즈는 삶의 희망이자 위로였습니다. 해태 시절부터 이어진 타이거즈 정신은 호남인의 애환을 달래며 지역민을 하나로 연결시켰습니다.
팔십 년대는 암흑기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광주의 유일한 그 희망이 야구였죠. 해태 야구로 인해서 광주 사람이 하나가 됐었던 그 시절이죠.
지역민 모두 한마음 한뜻으로 염원했던 우승. 광주에서 삼십칠 년 만에 들어올린 트로피는 지역민들에게 더욱 특별한 선물이 됐습니다.
팬으로서 드디어 올 게 왔다. 그렇게 그토록 기다렸던 일 년의 어떤 결실이 오늘 드디어 이루어져서 팬으로서 너무 감격했고 뿌듯하고.
올 한 해 야구로 인해서 저희 삶이 더 풍족해지고 행복했던 것 같아요.
열두 번째 통합 우승으로 완성한 한편의 대서사시. 기아 타이거즈가 보여준 올 시즌의 감동과 여운은 지역민들의 가슴 속에서 자부심으로 오래도록 남을 것으로 보입니다. KBC 조경원입니다.
프로야구 한국 시리즈 경기가 세 차례 열렸던 광주에서 관람권 거래 사기 피해가 잇따라 발생해 경찰이 수사 중입니다. 광주경찰청은 KIA 타이거즈와 삼성 라이온즈의 한국 시리즈 경기 관람권 판매 사기 피해 신고가 이백십사 건을 접수받아 수사하고 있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경찰은 자동 실행 프로그램을 이용한 암표 판매 행위 두 건도 적발해 수사 중입니다. 강기정 광주광역시장이 민군공항 통합 이전에 대한 지원을 요청하는 친서를 정부와 더불어민주당에 전달했습니다. 강 시장은 민군공항 통합 이전 대상 지역의 시도지사, 군수가 모두 민주당 소속인 만큼 중앙당이 특별위원회를 구성해 문제 해결에 적극적으로 나서야 한다는 내용의 서신을 김민석 최고위원을 통해 이재명 대표에게 전했습니다. 또 국무총리실에도 이 같은 내용의 친서를 전달하고 현재 중단된 국무조정실 주관 군공항 이전 범정부 협의체의 운영 재개를 건의했습니다. 금호타이어가 오는 이천이십구 년까지 광주공장 대체 부지 매입을 완료하기로 했습니다. 금호타이어는 오늘 공시를 통해 광주공장 이전 부지를 확보하기 위해 함평 빛그린 국가산단 내 토지 약 오십만 제곱미터를 취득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해당 부지를 매입하기로 계약한 금호타이어는 오는 이천이십구 년까지 거래대금 천백육십일억 원을 나눠서 납부할 예정입니다. 술에 취해 부원들에게 부적절한 언행을 한 광주지검 검사가 중징계 처분을 받았습니다. 법무부 등에 따르면 지난해 구월부터 십이월까지 회식을 하는 과정에 부원들에게 고성을 지르고 욕설을 한 혐의로 광주지검 소속 A검사가 정직 육 개월의 징계를 받았습니다. A검사는 지난해 십이월 수도권에서 근무할 당시 회식 자리에 동석한 후배 여검사에게 비하성 발언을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광주광역시당이 오일팔 역사 왜곡 논란을 빚고 있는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의 대한민국 백 년 통사의 즉각 폐기를 촉구했습니다. 광주시당은 지난 칠월 발간된 대한민국 백 년 통사가 오일팔에 대해 민주주의 기반 강화를 가로막고 그 결과가 국가에 너무나 유해한 반동이고 반역이었다고 서술하고 있다며 해당 자료의 즉각 폐기와 책임자에 대한 문책을 요구했습니다. 한편 대한민국 백 년 통사의 저자로 알려진 김진현은 지난 이천팔 년 이명박 정부에서 건국절 논란을 일으켰던 건국 육십 주년 기념사업위원회의 집행위원장을 역임했으며 대표적인 뉴라이트 학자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학생 인권조례 폐지 조례안 심사를 위한 공청회가 열리며 지역 교육 시민사회단체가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광주 교육시민연대 등은 광주시의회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인권조례 폐지안은 학생의 인권을 보장해야 한다는 초중등 교육법과 배치되는 위법사항이라며 인권조례 폐지안을 폐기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앞서 지난 사월 교권 보호와 성정체성 혼란 등을 이유로 학생 인권조례 폐지 청구안을 접수받은 광주시의회는 주민 찬반 의견을 듣기 위해 이날 공청회를 열었습니다. 광주 전남 지역 기업들의 경기 전망이 비관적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은행 광주 전남본부가 육백일 개 광주 전남 기업을 상대로 시월 기업 체감 경기를 조사한 결과 제조업 기업 심리지수는 팔십사 점 육으로 구월에 비해 육 포인트 하락했고 다음 달 전망도 팔 점 오 포인트 하락한 팔십삼 점 일이었습니다. 비제조업 기업 심리지수와 전망 역시 전월에 비해 약 사 포인트씩 하락하며 부정적인 전망이 이어졌습니다. 전남 국립의대 신설을 위한 대학 설명회가 큰 관심 속에 열렸습니다. 목포대와 순천 전남도청 동남본부에서 개최된 설명회에는 대학 관계자와 지역 주민 등 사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사전심사위원회에서 세 차례 논의한 평가 지표와 평가 절차, 사업 계획서 작성 양식 등에 대한 설명이 이뤄졌습니다. 참석한 대학에서는 누구나 수용할 만한 평가 기준과 공정한 평가를 요청했습니다. 용역사는 내일 평가 기준을 최종 확정하고 오는 삼십일 일 대학들을 대상으로 제안 설명회를 갖습니다.